다음 것도 꺼내볼까? 음. 또 뭐가 있으려나?
어, 선아, 그것 좀 갖다 줘.
뭐?
거기 분홍색 그루퍼. 아! 뭐야! 깜짝아. 선아, 리모컨 좀 갖다 줘.
음?
아, 이것도 뭐야! 서은아, 너 왜 자꾸 손 가지고 장난쳐? 손 가지고 자꾸 장난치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?
음?
손 귀신이 너를 따라다닐걸.
에이, 거짓말.
진짜거든.
그런 게 어딨어. 보름아, 산책가자. 일로. 가자. 우샤. 아휴.
이상한데?
음? 음?
엄마, 내 뒤에 무언가가 계속 지나, 지나다니는 것 같아.
응? 어? 에이, 아까 그거 거짓말한 거야, 엄마가. 음?
이상한데?
어, 저거 뭐지? 서은아? 아, 좋은 방법이 없을까? 서은아, 아까 그 해골손을 버리면 어때?
아니야, 손전등으로 비치면 없어지지 않을까?
아, 그림자니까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서은아, 손전등 갖고 와. 나 무서워. 아, 됐다. 가자.